아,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? 만 진짜 그거고 순혈이고 그 이외에는 다 그냥 다 섞였다 생각해. 솔직히 다 섞여 있어. 그렇지. 정품 인증 아니면은 왜 이래? 아, 깜짝이야. 어쨌든 두야도 존나 섞인 거야. 터키시 앙고라 검색하면은 두야랑 좀 다르게 생겼을걸. 엄청 덩치. 그죠. 내가 술 좀 많이 자제하죠. 요즘에 잘 안 먹거든요. 왜? 어? 왜? 싫었나봐. 미안.
아 맞다, 자동 저글링 도착했어. 보내줄게. 25일까지 들어가려면 퀵 써야겠네.
저글링? 저글링 한 마리, 저글링 네 마리. <laughs> 북적 북적 북적. 쓰담 쓰담. 두야 살 좀 찌긴 했어요. 근데 사이즈는 뭔가 그대로인데 약간 털은 그대로인데 살만 좀 쪘어.
对呀。
얘는 왜 이렇게 됐어요? 버그인가?
가만있어 봐. 약간 좀 버그 생겼어 지금. 아이고. <laughs> 꼬집 꼬집. 아니 어제 너무 저거 해가지고 뭐야 너무 새벽까지 했죠. 조금 손 좀 맛이 갔어 내가 지금. 오늘 일찍 자야 될 것 같아서. 아! 야! 겁니다. 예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재활훈련 했잖아. 재활훈련장에서 오케이 한 그릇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자. 뭐야? 자, 한 걸음씩. 오케이. 한 걸음 더 걸어봅시다. 한 걸음 더 걸어봅시다. 선생님 못하겠어요. 재활훈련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. 아니야, 할 수 있어. 호 선생, 당신 할 수 있습니다. 언제든지 사회로 나가서 열심히 자연으로 돌아가서 뛰어놀면서 쥐새끼들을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예? 재활훈련 하셔야 됩니다. 아, 커비 씨, 커비 어릴 때 저거 좀 어릴 때지. 아, 진짜. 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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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더. 자, 뭐야, 뭐야, 뭐야. 자, 자, 이렇게. 치킨, 쿠쿠썸 치킨, 쿠쿠썸 치킨, 쿠쿠썸 치킨.
고양이가 왜 이렇게 얌전하냐고. 딴집 냥이들은 만지기만 해도 야랄나던데.
호야가 좀 특이하긴 해요. 아우, 힘들어. 아, 나 게임 좀 하자. 그래서 자는 거 보니까 나도 졸리다. 졸리다, 졸려. 게임 좀 하자.
호야? 의엘이 생겼어. 두야도 있다. <laughs> 아, 저 문으로 항상 저 보이는 거 너무 웃기지 않아? <laughs> 항상 저 보이는 거. 나 저거 설정 잘 해놓은 거, 세팅 잘 해놓은 거 같아. 맨날 여기서 호야 만지고 있으면 저 와가지고 저 보고 있다. 두야. 아. 네, 각종 커뮤니티에서 진짜 안구 테러를 조심해야 되는 날. 오늘만은 커뮤니티 하지 말자. 내려가! 내려가! 안 내려가지? 밥 먹을 때 올라오지 말라고, 씨. 근데 내가 고양이를 이때까지 많이 봤는데 진짜 얼굴에 심술 보이는 고양이는 두야가 처음인 것 같아요. 진짜 심술 그 자체예요. 성끝.
고양이는 왜 키보드를 베고 잘까? 옥장판 같은 느낌일까?
몰라, 뭐 좀 베는 거 좀 좋아해. 두야는 특히 뭐 베고 있는 거 좋아해. 되게. 딱딱한 거든 뭐든 간에 베려고 해. 아빠 안 잔다.
짠! 저는 야식의 요정입니다. 방금 여러분의 모든 라면을 진라면 순한 맛으로 바꿔드렸습니다.
맛있겠다. 나 진순에 계란 푸는 거 존나 좋아해. 와, 속이 다 이제 이렇게 엄청 부드러운 느낌. 너무 맛있어. 오히려 좋아.
님들 저는 자야겠습니다. 뭐 게임은 못할 것 같고, 자고 일어나서 내일 하자. 어쨌든 집에 와서 킨다고 했지. 고양이 보여준다 했죠. 보여줬으니까. <laughs> 둘이야 존나 웃기네. 미아는 반캠이고. 존나. 아, 지금 상황이 너무 웃겨.
호야님 한 번만 야옹해주세요 제발요.
아무것도 안 했어.
같은 고양이가 봐도 코앞에 얼굴 들이밀면 쌍욕 나오게 못생긴 얼굴인가 보다.
<laughs> 아씨, 안구 테러 이러면서 미아 들어오는 건가? 코야 존나 못생겼다고. 미아? 미아? 안녕? 미아? 미아.
님 살 좀 빼십시오.
배고파. 뭐 먹지? 내 핸드폰 어땠지? 혹시 내 핸드폰 깔고 앉았니? 아니니?
호야놈한테 3,000원어치만 내 거야 라고 소리쳐주세요.
내 거야! 유부초밥 맛있겠다.
2,000원 덜 갔네. 2,000원어치만 더 해주세요. 내 거야.
내 거야! 내 거야.
아이씨, 귀여운 척 하기는 못생기가지고, 깨끗한 척 하기는. 저거 맨날 손에서 오줌 냄새 똥 냄새 나는데, 아우, 그걸로 구름이하고 있네. 아우, 똥내나고. 아유, 진짜. 저 허해가지고 두야가 제일 깨끗해 보이지. 호야가 제일 깨끗해요. 호야가 제일 냄새 안 나고 깨끗하고, 두야 똥 냄새 존나 나. 존나 똥 냄새. 아, 또 얘기한다고 또 똥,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씻으면 되지. 아유.
Smiling. Give us a smile. Let me see if I can capture a smile. You see from the side, her mouth is kind of
왜 우리 집 애랑 다르지? 생긴 게?
so it looks like she's smiling,
나 사기당했어. 이거 러블이라고 사왔는데 사기당했어.
which is see.
씨발, 이건 사기 아니야? 이게 무슨 러블이야? 사기당했어.
저번 방송 때문에 테넷을 보고 해설까지 봤는데 기억나는 건 음쓰.